교인이와 금이는 친한 친구 사이예요. 둘은 언제나 같이 다녔어요. 얘기를 하면 잘 통하는 것 같았거든요. 웃기는 얘기를 하면 즐거움은 두 배가 되었고, 슬픈 이야기를 나누면 슬픔이 덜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찾아왔어요. 둘 사이에 문제라는 친구가 끼어든 거예요. 처음에 교인이도 금이도 문제랑 같이 잘 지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치만 문제는 문제를 일으키는 친구였어요. 문제는 금이가 곁에 없으면 교인이에게 금이의 안 좋은 점을 조잘조잘 얘기했어요. 그리고 교인이가 곁에 없으면 또 금이에게 교인이의 안 좋은 점을 제잘제잘 얘기했어요. 교인이도 금이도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되었어요. 교인이가 금이에게 이야기했어요. 금아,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다. 우리 문제를 피하는 건 어때? 문제를 안 보면 괜찮은 거 아니야? 문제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그래도 친구잖아. 우리 문제를 두고 기도해보자. 우리 아빠가 그랬어. 해결 못할 문제가 내 앞에 와 있을 때 그 문제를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고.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 무슨 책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난 내 방법대로 해볼래. 결국 교인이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문제를 피해 다니기로 했어요. 그렇지만 교인이와 문제는 같은 반이라서 피하려 해도 결국엔 계속 마주치며 볼 수밖에 없었어요. 도리어 자신을 교인이가 피한다고 생각한 문제는 전보다 더 자주, 더 세게 교인이에게 장난을 쳤고 교인이는 전보다 더 힘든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한편 금이는 문제로 인해 생긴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를 시작했어요. 기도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에 금이는 문제가 곁에 다가와 계속해서 장난을 쳐도 전처럼 엄청나게 화가 나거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금이는 이게 기도의 힘이구나 를 체험하게 되었어요. 이제 문제가 아무리 찾아와 괴롭히고 장난을 쳐도 금이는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생겼어요.
금이와 교인이는 절친한 친구였지만 문제를 만났을 때 각자 대처하는 모습이 달랐어요. 오늘 이 이야기에서 금이는 복음을 의미하고 교인이는 종교인, 즉 종교를 의미해요. 복음과 종교는 그냥 봐서는 닮아 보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르답니다. 복음은 나를 구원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사는 것이에요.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성령 인도 받기를 기도하죠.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종교는 내 노력, 내 생각, 내 행위가 우선시 되어요. 내가 여러 번 절을 해야 복을 받을 수 있어. 내가 얼마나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데, 내가 이만큼 하는데 당연히 복 받을 수밖에 없지. 복음보다 내 행동과 내가 하는 것을 앞세우는 것이 종교예요. 종교는 결국 문제 앞에 무너지게 되어 있죠. 어떠한 선행이나 행동, 종교로도 우리의 근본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복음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음 리스 만들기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일회용 접시, 그리고 기도문 자료 뽑아주시고요. 이런 리본끈 있으시면 리본끈 준비해 주시고, 색지가 없으시면 색종이 한 6장, 7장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색지로 준비하실 거면 약간 좀 반으로 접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4-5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가위, 그리고 양면 테이프나 목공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다가 색지에다가 아이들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서요. 아이들 손을 대고 연필로 이렇게 손 모양을 이렇게 일일이 그려주세요. 해서 이렇게 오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
8개 정도가 나올 수 있도록 8개, 7개, 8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이렇게 저는 색색깔 예쁘게 이렇게 이제 아이들 손 대고선 그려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일회용 접시에다가 기도문 자료 이렇게 조그만하게 붙여서 여기에다가 이제 따라서 렘넌트들이 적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글씨를 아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보고 여기다 직접 적는 것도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기도문을 적었다 치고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삥 둘레, 이 둘레, 접시 둘레에다가 목공풀이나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둘러서 붙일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쭉 짜주시고요. 여기다가 색깔을 다양하게 겹치지 않게 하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주황색, 연두색. 목공풀로 하게 되면 이게 조금 마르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꾹 이렇게 눌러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 또 둘레를 돌려서 색깔을 맞춰서 하면 더 예쁘겠죠? 기도문이 가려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저는 손바닥이 좀 겹치게 돼서 10개 정도가 들어가긴 했는데요. 약간 좀 약간 손이 크다던가, 아니면 이제 공간을 겹치지 않게 붙이게 되면 손바닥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는 거에 따라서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이게 기도손 리스이기 때문에 여기다 십자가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오려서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하나 더 붙여줄게요. 그러면 더 기도손 리스의 의미가 좀 더 생기겠죠? 이렇게 보시면 기도손 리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운데는 이제 기도문 이렇게 적어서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문이나 이런 데 붙이고 싶으시다 싶으시면 이렇게 뒤집어서 십자가 있는 이 뒷부분에 끈을 붙여주시면 돼요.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거를 떼주시고요. 떼어서 고리가 완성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면 걸 수 있도록 뒤에 끈도 이렇게 달았고요. 이렇게 기도손 리스가 완성이 됩니다.